네, 반갑습니다. 전략가 제갈 공명입니다. 일단 우리 모카네트워크 영상 진짜 좀 오랜만에 찍게 되는데 잘 보세요. 자, 물려 계신 분들만 오늘 영상 보시면 돼요. 물려 계신 분들만. 자, 여러분들 빠져나갈 수 있는 유일한 딱 한 가지 방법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좀 설명을 해드릴 건데, 자, 아마 마지막 방법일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 일단 이렇게 영상 클릭했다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 우연 아닐 수도 있습니다. 자, 진짜 우연 아닐 수도 있고, 자, 지금부터 영상 보시는 모든 저희 구독자님들에게 제가 공평하게 한번 기회를 드릴게요. 공평하게. 자, 여러분들 판단 제발 잘하시길 바라면서 다시 우리 시세가 모카가 좀 올라와 주려면 여러분들 뭐가 있어야 됩니까? 매수세라는 게 있어야 돼요. 자, 이건 우리가 하는 게 아니고 재당 측에서 시동을 걸어줘야지 개미들이 올라탈 수 있는 첫 번째 발판이 완성이 됩니다. 이게 코인의 시작이에요, 여러분들. 차트 시작인데, 자, 그래서 말도 안 되는 매스컴을 또 띄우면요, 거기에 또 다시 속아서 개미들이 또 올라탑니다. 학습이 안 된 건지 모르겠지만, 자, 이거 누구예요? 우리죠. 자, 이 고점에 여러분들 물량 그대로 떨긴 다음에 그대로 다시 떡락. 자, 여러분들 올라타라는 뜻이 아니에요. 자, 마지막 방법입니다. 잘 보세요. 이걸 잘 이용하실 건데, 자, 세력들이 나간 선상을 여기라고 칠게요. 자, 이걸 머리 부근이라고 칭했습니다. 머리 부근. 자, 여러분들 언제 나가고 싶어요? 마음 같아서 저 위에 정수리 부분에 나가고 싶겠지만 내가 무조건 최고가에 팔 거야. 자, 이 자체가 여러분들 진짜로 위험한 착각입니다. 코인 하시면서. 자, 여러분들 무조건 세력보다 아래서 어깨 부근에 나가는 게 맞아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롱런이란 걸 할 수 있는데, 그러면 머리 부분에 대한 금액을 산출해낸과 동시에 오차범위를 계산해서 가장 중요한 이놈의 모카의 어깨 부근의 매도 타점이 도대체 얼마인지를 발생시킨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현재 상황에서는. 자, 이게 왜 필요하냐? 잘 보세요. 시동이 걸려야 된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또 뭐가 있어야 된다고? 매스컴도 있어야 된다고. 이거 이미 같은 날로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미 같은 날로 다 준비가 되어 있고, 자, 일정을 확인하니까 일정이 얼마 안 남았어요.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잘 보세요. 제 영상에서 이것만 기억하십시오. 물려 계신 분들 딱 이것만 보십시오. 자, 오늘 영상 모든 내용들, 자, 이거거든요, 여러분들. 어깨분의 매도 타점을 모든 영상 보신 분들한테 정확히 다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그냥 뭐 아무튼 조건 없고. 자, 근데 다만 걱정인 게 뭐냐면은, 제가 저번 방송에서도 다른 종목을, 자, 이 금액에 매도하세요라고 그냥 방송에서 써드리면서 말했더니 어떻게 됐죠? 바로 채널에 제재 들어오더라고, 유튜브 측에서. 자, 보세요. 나 진짜 어떻게든 나가야 될 상황이야. 나 지금 앞뒤 이도저도 아니고 다 꽉꽉 맥혔어라고 하신 분들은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상황이 상황인지라 이거 정말로 제 개인 핸드폰 번호거든요. 자, 대신에 여러분들 지켜야 될 거, 모카에 대한 질문만 받도록 할게요. 모카에 대한 질문만. 다른 종목에 대한 질문은 일단 배제. 자, 여러분들 이분 한 분 한 분 제가 다 대응을 해드려야 되는데, 자, 아래 번호로 모카라고 보내주세요. 당연히 무료입니다. 당연히 무료예요, 여러분들. 돈 받고 하는 방송 아니고, 자, 저한테 모카라고 보내주면 저 여러분들 간단하게 매도 타점만 딸랑 보낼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 금액에 매도 예약 하시면 됩니다. 저랑 더 이상 티키타카 할 필요도 없어요. 자, 간단하죠. 자, 아래 번호로 모카 보내주시고, 나 번호도 못 외울 상황이야 라고 하신 분들은 제가 지금 영상 더보기 한번 눌러보세요. 지금 바로 영상 더보기 밑에 그거 눌러보면은 뭐 바로 문자 보내기 링크 하나 있을 겁니다. 자, 그것만 클릭해도 저한테 그대로 문자 오기 세팅해놨어요. 뭐 제가 공명 문의합니다. 그냥 그대로 보내면 돼요, 여러분들. 자, 차트가 기습적으로 치고 올랐다가 내리 꽂을 겁니다. 기습적으로. 자, 말은 기습적인데 여러분들 눈으로 보면서 거래 못해요. 여러분들 죽죠. 자, 정수리 안 돼요. 자, 그렇다고 여러분들 지레 겁먹고 밑에서 털 필요도 없습니다. 손절치라는 게 아니고요. 제가 말씀드린 어깨 부분에 매도 예약만 하면 되는 너무나 간단한 상황이라고 해결이. 자, 지금 이 금액 말을 못하니까 너무 답답한데 지금 여러분들이 보는 이 금액보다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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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게 이 매도 타점입니다. 자, 제가 이렇게까지 떠먹여 드렸는데도 아니 나 귀찮아 아무것도 안 하려 하시면 어쩔 수 없지. 여러분들 돈 걸린 문제예요. 여러분들 돈. 자, 여러분들은 조만간 아래서 위를 쳐다보면서 와, 나도 매도 예약이라도 한번 해볼걸. 자, 여러분들 매도 예약이 어려운 일입니까? 돈 드는 일이고. 여러분들이 맨날 코인 사면 저 정수리에 거는 게 매도 예약 아니에요? 자, 이 기능은요, 정확한 타점이 발생할 때 꽂으라고 있는 게 매도 예약 기능입니다. 제가 영상 초반에 뭐라 그랬죠? 모든 분들에게 공평하게 기회 드린다고 했죠. 영상 우연인 거 아닐 거라고. 자, 전 충분히 기회를 드린 것 같고 방법까지 싹 마련을 해드렸어요. 그죠? 자, 단연컨대 적음액에 매도 예약하신 분들이 이번에 모카에서 빠져나오게 되실 겁니다. 무조건 빠져나오게 될 건데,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코인을 하실 거라면은 어느 쪽으로 방향을 잡고 보는 게 가장 적합할지, 자, 이 부분까지 팩트체크를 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뭐였죠, 여러분들? 무조건 정보하고 타이밍이라고요, 여러분들. 자, 지금 대량 buyback을 준비 중인, 자, 이 많은 buyback을 그리고 통째로 소각하겠다는, 자, 이러한 걸 준비하고 있는 종목들도 존재합니다. 자, 코인 호재 중에 가장 큰 호재가 buyback하고 소각 이슈거든요. 자, 우리 말하는 흔히 코인 졸부라고 있죠. 자, 정확히 이 시기 때 가장 많이 나타납니다. 자, 여러분들이 그 주인공이 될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안 되란 법도 없습니다. 자, 정확히 일정이 이미 나와 있어요. 자, 제가 여기서 이거를 그대로 노출 못하는 건 좀 이해해 드리는데, 이때부터 아마 buyback 시작이 될 건데, 여러분들 기존 buyback 같은 경우 어떠한 일들이 있었는지를 여러분들이 미리 좀 알아야 돼요. 도대체 buyback이 도대체 어떤 거인지. 자, 여러분들 재단 측에서 자기 코인을 사서 그대로 소각을 시킨다는 거는 호재 중에 호재인 거고, 자, 재단 측에서 실제 공식 문서까지 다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영상 보시는 거 여러분들 우연 아닐 수도 있어요. 자, 정말로 우연 아닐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런 정보와 타이밍을 알면서도 그냥 지나치시는 게 더 위기일 수도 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 이 끝까지 봐주신 분들은 이것을 보고 가는 거고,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죠. 계속 공평하게 기회를 드리겠다. 자, 저한테 여러분들한테 퍼드릴 수 있는 모든 것들은 제가 다 쫙쫙 빼서 퍼드린 것 같습니다. 그죠? 이 기회마저 여러분들이 놓치신다라면은 안 되는 거고, 특히나 아까 좀 물려있는 종목들, 자, 그런 종목은 고르지 말라는 거예요. 어떠한 정보가 준비가 되어 있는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을 골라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잘할 수 있어요. 정말 안전하게 잘할 수 있으니까 제발 여러분들이 이런 여러분한테 왔던 기회를 발로만 안 찼으면 좋겠습니다. 자, 집중해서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 또다시 좋은 정보로 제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렇게 방송하는 거 있잖아요. 자, 이거 방송 찍고 편집하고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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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올리면은 3, 4시간이 넘게 걸리거든요. 영상 하나 찍는데. 자, 그 전에 제가 그냥 운영하는 채팅방입니다. 였다가 무조건 미리 내용을 올린 다음에 영상을 찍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순서 잘 기억하시고 이 모든 내용들 여기다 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나도 이런 채팅방에 영상 맨날 찾아보기도 힘들고 어떻게 굴러가는지는 보고 싶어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무료로 다 초대해 드릴 거야. 제가 어떻게 투자를 하고 있고 어떤 게 문제가 있고, 자, 이런 건 조심해라, 저런 건 괜찮다, 정확히 좀 말씀드릴 테니까 제발 혼자 하지 마시고 모르시면 제발 좀 물어보시라고 여러분들. 일 벌리고 물어보지 마시고 여러분들 잘할 수 있으니까요. 꼭 필요하신 분들도 아래 번호로 간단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잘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